네, 어, 코인 생존기의 차례입니다. 어, 오늘 제가 원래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잘 찍진 않아요. 좀 생각을 하고 막 찍고 자료도 준비하고 뭐 차트도 보고 이러는데 <clears throat> 어, 급하게 좀 찍게 됐어요. 그 이유는 뭐 그동안 저희가 업비트 원화 상장을 한다고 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뭐 이 코인이 어떻다 저렇다 이런 얘기 거의 하지 않았는데, 일단 테더라서 찍는 게 좀 있습니다. 테더 이제 달러 코인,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자, 테더라는 거는 유에스디, 달러에 T를 붙여서 테더라고 합니다. 네, 이 테더는 전체 이 시장의 시가총액 삼 등에 등재되어 있고, 어, 달러 코인이 많아요. 사실 뭐 테더는 그 비트파이낸스에서 처음에 만들었고, 테더 재단이 있습니다. 뭐 테더 재단에서 이제 쉽게 설명하면 테더 재단에 달러를 넣으면은 그만큼 상하는 일 대일의 테더가 나오는 거예요. 달러랑 똑같이 움직이는 그냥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그러면 우리가 넣은 돈은 은행들의 돈을 넣으면 은행 안에서 계좌이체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이제 테더를 받아서 보내는 건데, 어, 테더에 유에스디를 넣으면 그 돈은 뭐 미국 국채를 산다든지 테더 재단에서 비트를 산다든지 해가지고 뭐 이제 그렇게 운용을 하게 되고, 테더에서 이제 발행하는 거는 이제 다 테더에 들어온 돈만큼 발행을 하고 있다. 근데 이제 유에스디씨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서클, 골드만삭스 자회사에서 만든 거고 똑같이 테더랑 같아요. 일 달러랑 똑같이 상응하는데 지금 시세가 일 달러가 좀 테더가 안 되죠. 이거는 그때그때 시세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 하지만 이 갭을 가격 차이가 많이 나면 재단에서 알아서 이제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가격을 맞춥니다. 뭐 근데 어쨌든 깊은 내용까지는 옛날에 저희가 다뤘던 달러 코인의 종류에 대해서 다뤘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테더가 이 업비트에 들어온다 의미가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은 바이, 어, 빗썸에는 저번에 상장이 되긴 했지만 그 전에 좀 거슬러서 올라가 볼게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불장에서는 후오비 코리아라는 곳에서 테더를 상장해서, 테더라는 걸 쉽게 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네이버의 환율 치면은 유에스디 달러와 원화의 환율이 나옵니다. 그거랑 동일하게 따라가게 알고리즘을 짰었어요. 근데 이제 한국 정부의 눈치 때문에 후오비 코리아의 테더를 이제 거래 상장 폐지가 되고, 그 다음에 그 최근에 빗썸에 상장하기까지 테더는 업비트에 상장이 되지 않았어요. 업비트가 가장 뭐 눈치를 많이 보는 거래소다 이런 얘기가 있긴 한데, 이게 가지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쉽게 설명하면 일단 제가 해석하기로는 업비트가 그동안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치코인들, 뭐 밀크도 사실 김치코인이고, 보면 옛날에 뭐 메타디움도 있고 보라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 이러한 불장의 김치코인이 오르는 거를 사실상 시세를 누군가가 조작하는 행위가 있었고, 그게 제 실명을 거론하지 않겠지만 최근에 뭐 이제 목포에서 밀항하려다가 잡힌 그 우리나라의 뭐 알 사람들은 아는데 <laughs> 깊게 아시는 분들은 알아요. 근데 잘 모르시겠지만 뭐 라페라리 아페르타, 그러니까 뚜껑 열리는 라페라리 백, 백억 원 정도 좀 안팎하는데 그거 두 대와 부가티 시론 퓨어스포츠 거의 육십오억짜리랑 부가티 디보, 부가티를 산 사람에게만 판매하는 디보라는 차량이 있었는데 뭐 등등등 해가지고 차량이 한 열세 대 정도 되실 거예요. 그분이 이제 급이라고 안 할게요. 그 사람이 작전을 빗썸에서 특히 많이 치셨는데 코인원에서 진짜 많이 했고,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업비트는 기존부터 계속 검증을 해오면서 최대한 없애려고 노력을 하긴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느끼는 거는 뻑하면은 고객센터 보니까 저번에 하는 말도 뭐 특정 거래, 뭐 너무 가격적인 뭔가 소수의 계정에 의한 특정 코인의 거래는 금지한다, 뭐 계정을 막는다 이런 얘기가 있었더라고요. 근데 아마 그렇게 지네가 작전을 하고 싶어? 그냥 코인 가격 올리고 싶어? 우리는 그거 걸리면은 한국 정부에서 우리 진짜 조져지니까 니네가 해외로 가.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테더를 그냥 사서 들고 가. 테더 상장도 인증했고 이제 달러를, 달러 코인을 가지고 있는 거는 외환 거래법에 위반, 위반되지 않아. 그냥 외화를 갖고 있는 거랑은 다른 거야 라고 일단 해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부에서도 그렇게 답을 준 것 같고, 금감원이나 뭐 이런 쪽에서도 약간의 뭐 뭔가 매뉴얼이 있으니까 이게 상대됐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동안에는 옛날에 몇 번의 재판이 있었는데, 특히 이제 김프 거래를 했다, 뭐 테더 코인을 뭐 어떻게 했다라는 얘기를 통해서 우리는 외환거래법에, 외환보유법에 위반이다 아니다라는 얘기가 있었고, 제가 봤을 때 저번에 판결문에 의해서는 김프 거래를 하는 것은 어, 환차익에 대한 거래를 한 게 아니다, 그렇게 판결이 났어요. 한 두 건 정도가 거래가 판결이 났고, 그게 아마 육십 몇 억이랑 백억이 넘는 금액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김프로만 수익을 본 사람들이 있는데 무죄 판결이 났습니다. 그래서 테더로 상장할 수 있는 배경이 있는 것 같고, 한국에서 작전을 하고 싶으면 테더를 들고 니네가 바이낸스나 바이비트나 우리가 지원하는 고객센터에서 이제 치시면 나오는데, 트래블 룰이라고 치면 나오면, 어? 안 나오네요. 이 어쨌든 그, 예, 뭐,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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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좀 당황스러운데, 그 트래블룰인가 뭔가 이렇게 치면은 어, 지원하는 출금 거래소가 있어요. 그 거래소 가서 알아서 하고 그 거래소의 규율을 따라 라는 것 같고, 또 이게 제 말은 그냥 추측이니까 정답이 아닐 수 있어요. 반대로 외화 유치를 하기에도 테더가 좋습니다. 예를 들면 우린 당연히 한국이니까 코리아 버전을 보겠지만 반대 입장에서 보자고요. 우리가 바이낸스나 바이비트를 이용할 때 한국어 지원을 안 하니까 영어로 된 버전을 보고 케이와이씨를 우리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정말 예시이지만 바이네, 어, 바이비트가 두바이에 본사가 있어서 두바이 국민들에게 상대적으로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측면에 우리가 두바이의 그 입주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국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는 신분증이라는 게 있지만 두바이에 뭐 신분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안 갖고 있으니까 우리 보통 뭘로 케이와이씨를 하죠? 케이와이씨는 이제 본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여권을 가지고 하죠. 대부분 거래소는 다 여권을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아마 업비트가 저는 이제 외국인이 아니라 우리가 내국인이기 때문에 <laughs> 어떤 식으로 해외 외국인들의 케이와이씨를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뭐 패스포트를 통해서 우리가 그 케이와이씨를 진행할 수 있다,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보시다시피 영어로 이걸 바꿔가지고 exchange 들어가고 월렛 들어가고 다른 거래소랑 똑같아요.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 유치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반적으로 느끼기에는 이게 정말 별거 아닌, 어, 어떻게 보면은 달러를 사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테더를 사면 되거든요. 얘기를 방금 하려다 말았는데 좀만 더 이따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그거 말고도 외화 유치와 혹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화로 가, 그러니까 외국으로 가서 거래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자유로운 통로가 열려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는 것과, 또 하나 더 있는 게 어, 이번 하락장에 사실 제가 조금 아쉽게 느끼는 게 전 재산을 테더화하진 못했어요. 제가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원화로 들고 있었는데 전 재산을 테더화했으면 이게 달러랑 똑같기 때문에 사실 달러가 원화 대비로 일 달러에 저희 코로나 때는 돈이 많이 풀려서 금리도 낮았고 달러가 낮았거든요. 달러 값이. 그래서 일 달러에 한 천백 원 정도 했을 텐데 지금 천삼백팔십 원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천 원을 안 들고 있고 천 원을 그때 일 달러로 바꿔서 천백 원을 일 달러로 바꿨으면 천 원만 해도 천백 원이 아니라 천삼백팔십 원, 그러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의 갭이 수익이 나요. 달러만 들고 있었어도. 근데 정말 경제가 안 좋고 달러가 오를 것 같을 때 우리는 테더를 들고 있으면 된다 라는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고, 어, 그리고 뭐 그리고 할 말이 더 있었는데 사실 좀 까먹었어요. 아까 무슨 말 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어쨌든 외국인들도 들어올 수도 있고, 아, 그 얘기를 하려고 했구나. 결과적으로 테더의 상장이 의미하는 게, 어, 아, 결과적이라기보다는 지금은 과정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알트장이 분명히 올 거예요. 왜냐? 아, 항상 불장 끝은 알트장이었고 불장 때 알트장이 항상 왔으니까 절대적으로 올 거라고 봅니다. 그게 정확히 어느 시기인지는 지금 말하기는, 어, 어렵고, 다만 지금은 저는 미니 알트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지난 영상쯤에서 제가 지, 아, 지난주 영상에서 아마 우리 알트장에 놓여져 있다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엄청나게 오른 알트장이라기보다는 테마가 돌면서 오를 게 오르는 그런 알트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나중에 알트장이 왔을 때 보면 테더 상장으로 인한 엄청난 알트장이 좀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좀 웃긴 얘기고 싫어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한국이라는 시장 자체가 마켓 유동성 출구로 봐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한국인이 들어오면은 다 팔고 접어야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제가 만나본, 어, 말은 안 하겠지만 어디 회사든 아니면 진짜 뭐 비즈니스적으로 crypto를 하고 있는 사람이든 얘기를 해보면 저도 예- 인정하면서 얘기해요. 한국인이 이제 유동성 출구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너네는 어떻게 생각하냐? 솔직히 말, 솔직히 얘기해달라. 그러면은 어, 없지 않아 그런 것 같다. 왜냐면 이 블록체인이라는 개념과 또 사람들의 투자 심리와 이런 것들이 한국이 약간 좀 급하고 투기성이 강하고 펌핑도 많이 주기 때문에 어, 보통 그렇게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나는 그렇지 않은데 대부분 내 주변은 그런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많이 해주거든요. 근데 제, 저도 솔직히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측면이든 저런 측면이든 결국 테더가 들어온다는 건 외국인들이 거래를 할 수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 외국으로 가기가 쉽고, 그에 따라서 불장이 이제 업비트 불장이 따로 올 수도 있다. 바이낸스에서 오르는 걸 따라 오르는 게 아니라 정말 업비트만의 코인이 또 한 번 오를 수도 있다. 되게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장이 온다는 가정, 진짜 알트장이 온다는 가정에서는 매우 유리하고 매우 중요한 오늘의 상장이 될 거다. 뭐 전, 네, 테더가 오르고 내리고 얘기는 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테더는 고정이에요. 그냥 달러 환율 고정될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